오, 춥다. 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친환경 난로가 되고 싶은 남자 퇴근남 유경우입니다. 와, 입이 얼어가지고 와, 발음도 잘 안 됩니다. 조금 따뜻해지는가 했더니 또 뭐 어김없이 역시 겨울은 추워야 제맛, 어김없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6월달 이후인가요? 6월달 이후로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지금 인류 역사상 최고로 지구의 평균 온도가 높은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도 이게 뭐 가을인지 겨울인지 모를 정도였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추워지니까 사람이 적응이 안 되네요. 하지만 이렇게 또 추울수록 장점이 있죠. 오늘의 쉐팅 클래스 꼬치 어묵입니다. 꼬치 어묵 10개짜리 무려 3봉지, 꼬치 어묵이 30개라는 사실. 그게 나야. 바둥 바두비두바. 오뎅 30개 먹는 사람 따둥 바두비두. 추운데 몸 따뜻하게 녹이면서 출발해 봅시다. 일단 바로 좀 불 좀 켜주고 먼저 물, 뭐 어떠한 뭐 국물 다시, 어묵 다시, 국 다시 뭐 이런 걸로 육수를 낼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특별하게 멸치 칼국수 요걸로 육수 내가지고 이 국수에 오뎅 푹 담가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어묵탕 먹다가 배고파지면 사리 넣을게요. 멸치 칼국수 스프 싹 넣어주고. 이게 정말 진한 육수 아닙니까? 이게 육수지. 뭐 어떠한 어설프게 국다시, 어떤 진간장 이런 걸로는 쫓아올 수 없는 MSG의 깊은 맛. 자, 건더기까지 넣어주고 바로 어묵 담가보죠. 아, 좋다. 기가 막힙니다. 육수 날아갈 것을 생각해서 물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조금씩 부어주면서 오뎅이 잠길 정도로 싹 수위 조절해주고 기다리는 동안 한잔 합시다.
꿀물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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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죠? 올 한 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죠? 자. 아, 기깔납니다. 목구멍을 타고 흐르는 꿀물에 이 목 넘김. 역시 추우면 추울수록 더 깊은 맛이 납니다. 아, 자, 이제 살 슬며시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세팅 클래스. 요즘에 MZ 세대들은 이 어묵의 깊은 맛을 잘 알지 모르겠네요. 아, 우리 같이 40대를 넘어선 어떤 중년의 나이들은 이 오뎅에 얽힌 추억 진짜 한두 개쯤은 꼭 있을 겁니다. 저는 항상 오뎅을 생각하면 어릴 때 오뎅 트럭이네? 엄마 오뎅 사줘 해서 이렇게 오뎅을 한 두 꼬치씩 오뎅을 사 먹었던 그런 기억. 그 당시의 기억을 떠올리면 추운 날씨에도 굉장히 뭔가 좀 몸이 따뜻해지면서 생각 자체가 훈훈해지는. 그리고 오뎅뿐만이 아니고 겨울철 장사, 군고구마나 붕어빵. 한동안 붕어빵 가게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서운했던 시절이 있는데 최근에 또 붕어빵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자리도 구해주고 기계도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업자분들이 계신가 봐요. 많이 늘었더라고요, 붕어빵 파시는 분들이. 또 부업으로도 투잡으로도 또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올해는 붕어빵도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오뎅 트럭은 언제 돌아올 것인가? 떡볶이나 또 오뎅 트럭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비위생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사먹는 것 같지도 않고, 그죠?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와, 조금 덜 익었는데, 아, 좋습니다. 이거 칼국수 육수가 일단 죽인다. <laughs> 바로 한잔 하시죠. 아. 어떻게 이렇게 세월이 참 빠른가요? 왜 이렇게 말릴 수 없을 정도의 스피드입니까? 조금만 좀 천천히 가자, 시간아. 우리 좀 느긋하게 즐기면서 가자고. 왜 이렇게 빠르냐? 급한 일 있니? 시간아? 자, 날씨가 추우니까 이 턱에 근육에도 어떤 미세 경련이 일어나면서 지금 예. 겨울 되면 꼭 한 번씩 턱이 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이상으로 더 입을 벌리려 했다가는 이거 굉장한 통증이 느껴집니다. 저번에도 한번 이래가지고 한 2주일 정도 고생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뭐 하나 둘씩 장고장이 연식이 오래되니까 장고장이 하나 둘씩. 하나 더 싹. 와. 오뎅 생선의 어향 싹 올라오면서 거기에 따뜻하게 목구멍 싹 넘어가면서 체온 쫙 끌어올리면서 거기에 멸치 칼국수에 육수 탁 쳐주면서 이게 다! 와, 짭짤하이 막 너무 좋은데요. 와, 이 국물도 야 뽀얘가지고 진짜 파는 포장마차에 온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 갬성도 잘 나오고 멈출 수 없는 식욕의 향연. 와, 날이 추워가지고 가스통이 자꾸 얼어가지고 불이 자꾸 약해집니다. 와, 미치겠네. 빈자리 바로 바로 오뎅으로 채워주고. 아, 좋습니다. 한잔 하시죠. 며칠 뒤면은 또 해가 바뀝니다. 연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와, 진짜 안주로는 이거 진짜 최고다. 이거 한 잔 먹고 한 꼬치 두 꼬치. 며칠이 지나면은 제가 이 회사에서 일한 지 햇수로 14년째가 됩니다. 정말 게으른 남자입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14년 동안 한 직장에서 다닌 것이 참 부지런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14년 동안 한 곳에서 일했다는 것, 더 높은 곳으로 가지 못했다는 거. 그런 면에서 저는 굉장히 게으른 것 같아요. 스스로의 몸값을 높이지 못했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회사에 또 감사한 마음도 가지고 있죠. 제가 뭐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고 한 달, 두 달 살아갈 수 있는 게 어쨌든 월급을 받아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좀 더 높이 올라가지 못한 제 자신을 좀 채찍질하고 싶습니다. 오래 일한 직장이라는 편안함 속에 젖어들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만 하루하루 보내버리고 어떤 관성적으로 출근했다가 퇴근하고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 내일과 같은 일주일이 지나고 또 같은 한 달이 지나고 같은 한 해가 지나고. 사실 제 성격적인 부분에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변화를 두려워하고 변화를 싫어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에 익숙치 않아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예. 마 시끄럽다 콤프레셔 형 얘기하잖아. 나 얘기 좀 할게. 뭐 말을 못하게 하네. 어떻게 보면은 직장생활하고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 정도면 됐어, 내가 이 정도까지 하고 있는데, 이러한 매너리즘 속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금 도전적인 정신을 가지고 좀 인생을 좀 부딪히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필요한데 조금 안일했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 조금 더 새롭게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 자, 사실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바로 제 자신입니다. 나는 이제 결혼도 했고 처자식도 있는데 새로운 것에 도전했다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지금 겨우 입에 풀칠하고 있는데 괜히 어떠한 새로운 도전 속에서 잘못되는 것은 아닌지. 어떻게 보면은 안전제일주의, 어떻게 보면은 영원한 쳇바퀴. 이걸 어떻게 밸런스 조절하면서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을지 진짜 깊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좀 잘 아시는 분 없나요? 좀 인생 좀 가르쳐 주세요. 예? 한 수 배우겠습니다. 한잔 하시죠. 한 수 배우겠습니다. 찾아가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짠. 도대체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야, 이거 잘 익었다. 푹 퍼져가지고.
와, 순식간입니다 이거. 빈자리 채워주고. <laughs> 와, 거의 무한 리필. 오뎅 무한 리필. 와, 가스가 자꾸 얼어가지고 흔들어줘야 돼 이게 가스가. 아, 다 좋은데 풀이 시원찮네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저희같이 현장직에서 일하면은 1년에 한 번씩 의무사항입니다. 건강검진에. 건강검진을 안 받으면 오히려 벌금을 냅니다. 올 한 해도 아무 발견되는 거 없이 깨끗하게 잘 지나가겠죠. 요즘에는 의학이 워낙에 발달이 많이 돼가지고, 와, 피검사만으로도 굉장히 큰 스펙트럼에 굉장히 넓고 광범위한 범위의 질병들을 찾아내더라고요. 존경합니다, 우리 의사분들. 고맙습니다. 병은 크기 전에 작은 병일 때 쉐리 조진해야 되거든. 그래야 병원비도 많이 안 들어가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게끔. 장수하시는 분들 중에 병원을 자주 가시는 분이 많죠. 병원을 자주 들락날락 하면서 내 지병을 안아야 돼 항상. 근데 나는 뭐 아무리 아파도 병원을 가지 않는다, 병원 따윈 가지 않겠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모르잖아. 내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는지. 발견도 늦게 될 가능성도 높고. 평상시와 같지 않은 몸에 이상 징후가 나타난다 그러면 꼭 병원 가서 검사 받아보시고 확인해 보시길. 한 잔을 곁들여서 첨언을 올리는 바입니다. 한 잔 하시죠. 이 새끼손가락 하나에 모기가 물려도 하루 종일 신경 쓰이는데 몸 안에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얼마나 신경 쓰이겠습니까? 그죠? 그러는 너는 술이나 좀 줄여라. 그러면 이 업무상에 받은 스트레스와 이 피로는 어떻게 회복할 건데? 이런 스트레스, 어떤 피로 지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억을 잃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힘들었던 부분 고주망태가 되어 모두 잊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체온을 희생해서 지금 화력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가스통이 좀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화력이 좋아지거든. 야, 화력을 끌어올리니까 또 오뎅 푹 잘 삶아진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결국은 오뎅탕과 마시는 소주야말로 진짜 소주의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나. 소주 안주계의 고향 오뎅탕 반박시 네 말이 맞다. 한잔 하시죠. 짠. <laughs> 오뎅탕 하나 시켜놓고 소주 두세 병씩 마시고 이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중년이라는 나이가 됐다는 게 믿겨지지 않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대학가에서 젊음을 느끼면서 소주를 마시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진짜 내가 살았던 2000년대 초반에 20대 때가 정말 재밌지 않았나. 지금의 MZ세대들의 20대보다는 물론 뭐 제가 겪었던 부분에 한해서 저의 기억이 많이 왜곡됐을 수도 있겠지만, 몰라. 너무 좀 뭔가 세상이 좀 각박해졌어. 뭐 좀 아니야. 한잔 하시죠. 짠. 뭔가 아니야. 나 때는 말이야, 그러지 않았어. 후! 자, 2, 4, 6, 8, 10, 12, 14. 와, 오뎅꼬치 14개. 순식간에 흡입하고 배가 부르네요. 예. 자, 마지막 한 잔 하고, 마지막 하나, 오뎅 하나 남겨놓고, 와, 솔직히 면, 사리까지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장난 아니네요. 예. 포만감 장난 아니고, 15꼬지 먹고, 나머지는 또 우리 회사 짬타이거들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잔 하시죠. 오늘도 너무 좋았다. 피로회복 싹 되면서 내일 출근할 수 있는 힘 싹 받아서 내일 또 파이팅 넘치게 출근해 보겠습니다. 와, 기가 막힌다. 한 번쯤 멸치 칼국수로 육수내서 어묵 넣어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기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요. 정말 아마 실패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예. 정말 좋은 안주, 소주 안주로는 최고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고 좀 더 활발하고 여러분들께 에너지 줄 수 있는, 여러분들과 어깨 걸고 좀 더 당당하게 함께 갈 수 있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